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는 최근에 많이 찍기 시작을 했는데, 자, 옛날 포항제철이죠. 그래서 포스코 그리고 이제 지주사로 붙었는데, 이제 철강 뭐 이런 거보다 2차전지 소재주로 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2의 에코프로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올라왔죠. 자, 대형주가 사실 이 자리에서 이렇게 거의 파동급으로 올라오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앞전에 2021년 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자, 지금 쉬어가는 건 당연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상승의 피로감들 계속 나왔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서 이제 거래량들이 많이 터지면서 이제 단기 매물들도 악성 매물이죠. 단기로는 매물들도 좀 포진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은 신고가가 아니라는 거, 이 자리가 이렇게 보시면 앞전에 또 신고가 물량이 있죠. 자, 40만 원부터 사실은 이전 저항들이 상당히 많아요. 40만 원 물량 소화하다가 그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많이 올라왔어요. 왜냐하면 무게감 때문에. 무게감 때문에 너무 많이 올라온 건 사실입니다. 자, 어제도 뭐 철강 이쪽의 문제가 아니라 지주사의 문제가 아니라 2차전지 조정받으면서 자연스럽게 좀 내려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얘는 여기, 그죠? 원슈팅 쏘고 쌍탑이라고 하기엔 좀 너무 가깝죠. 투탑이라고 하기엔. 자, 어쨌든 이러고 지금 지그재그 형식으로 내려오는데 35만원 지지 테스트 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35만원에서 35만 8천원 정도. 35만 8천원, 35만원. 여기 지지 한번 확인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여기서 이 종목은 왠지 여기서는 일로 바로 뚫을 것 같지는 않아요. 조금 주춤하다가 좀 지그재그 박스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자, 만약에 근데 여기 지지를 잘하고 좀 급속히 튕겨 올라간다면 이런 흐름들로. 근데 여기서 rebounding이 나올 때 요렇게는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지그재그로. 다시 한 40만원 정도까지 가면 여기가 저항이 아닐까. 그리고 요렇게 한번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헤드앤숄더 모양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죠. 자, 에코프로랑 똑같이 외국인과 기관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죠. 외국인은 계속해서 대량 매도하고 있고, 예, 개인들은 계속 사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과 외국인의 대결 2탄이 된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61선과 35만원 정도 내려오는 이 선 라인 지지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이 종목은. 예. 자, 완전히 2차전지 섹터와 뭐 같이 발걸음을 가고는 있지만 조금 다르게 이제는 행보를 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다라는 거. 자, 포스코 퓨처엠은 뭐, 예, 이것도 많이 했었죠. 양극재 중에 또 뭐 세계 탑 10인데, 자, 이 종목도 올해 실적은 상당히 많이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예, 작년 더블 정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자, 이런 기대감들도 있는데 이미 다 반영은 됐어요. 제가 이 종목 찍으면서 쇼츠 찍으면서 굉장히 난감했었죠. 이러다 30만 원까지 가겠습니다라고 한 게 뭐 한 2주 만에 가버렸어요. 예, 장기 목표가를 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다음 목표가는 36만 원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뚫어버렸죠. 40만 원 마지막 목표가 들었는데 이것도 이틀인가 있다 찍어버렸어요. 예. 자, 이건 뭐 제가 잘못 쳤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이만큼 너무 급등을 했다는 거예요. 예, 너무 이상적으로 급등을 했다라는 거. 얘도 굉장히 무거운 종목입니다. 옛날 포스코 케미칼이죠. 자, 시총이 25조예요. 25조짜리가 이거 올라올 때 보시면 13% 막 이렇게 올라와요. 예, 이거는 상당히 좀 비정상적인 그런 흐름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자, 마찬가지로 얘도 수급의 충돌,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고 외국인들은 최근에 대량 매도를 하고 있다는 점. 예. 자, 요거 그대로 이제 지지라인이 될 텐데 30만 원이 이제 다음 지지라인이에요. 근데 30만 원을 살짝 무너뜨릴 수도 있는 그림이긴 하지만 30만 원 부근에서는 어느 정도 일정 반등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에코프로보다 더, 예, 제 기준에서는 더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예. 포스코 퓨처엠도. 예. 자, 그러나 예, 이제 성장성에서도 예, 빼놓을 수 없는 종목이 또 포스코 퓨처엠이라는 건 단기간으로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예, 재무제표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예, 해가 지날수록. 예, 지금 하는 일이 뭐 그렇기 때문에, 그죠? 돈 버는 일을 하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자, 어쨌든 30만 원에서 리턴해서 어디까지 나올까가 관건인데 맥시멈으로 하면 36만 원 정도 나와야 돼요. 그러면 추가 상승도 가능한데 36만 원 못 가고 미쳐서 윗꼬리 달기 시작하면 다시 30만 원 체크하고 여기서 수렴 경로로 바꿀 가능성이 높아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럼 삼각 수렴이 되겠죠. 그럼 좀 시간을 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예. 최악의 경우는 다음 지지선 말씀드리면 27만 5천 원, 27만 5천 원까지 밀려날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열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 올릴 명분도 상당히 많다는 거. 예. 포스코 퓨처엠도. 예. 자, 지금 양 종목 다 이제 추가 상승과 추가 하락에 굉장히 큰 갈림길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32만 5천원을 깼기 때문이에요. 자, 더 많은 포스코홀딩스와 포스코 퓨처엠에 대한 자료 그리고 또 정보 원하시면 무료방 클릭하셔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